오늘 저희가 가볼 식당은 중계동에 위치한 치킨집입니다.
바로 치킨.
우리나라 최애 메뉴 치킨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라일락의 골목식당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라일락 필라테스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탑스타 치킨입니다. 이름이 탑스타 치킨이어서 연예계 종사자가 하는 집인가 궁금했는데요. 알고 보니 연예인 매니저 일을 오래 하신 사장님의 작명 센스였습니다. 여기는 보기 드문 치킨을 아주 착한 가격에 판매하는 착한 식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탑스타 치킨의 가격과 맛에 한번 중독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집의 매니아가 되기 딱 좋은 치킨집인 것 같습니다. 어라? 이거는 드시면 안 됩니다. 메뉴판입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것처럼 가격대가 상당히 착합니다. 빨리 달려볼까요? 저는 베스트 추천 메뉴라고 적혀있는 청양 마늘 간장치킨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영롱한 자태 청양 마늘 간장치킨 등장! 매콤하면서 달짝지근한 향이 식욕을 자극합니다. 저는 오늘 매콤보이로 변신해보겠습니다. 맛은 적당한 매콤함과 달짝지근함으로 질리지 않고 계속 먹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치킨을 먹었으니 치킨의 단짝 친구 맥주, 소맥, 오늘은 다음 일정이 있는 관계로 콜라로 대신하겠습니다. 추가로 이 집은 저희 최애 메뉴 양배추 샐러드가 나옵니다. 라떼는 말이야, 치킨에는 무조건 양배추 샐러드가 나왔는데 말이야. 총평하자면 가격과 맛 모두 탑이었다. 라일락의 골목식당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